이거는 이거 버리고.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전화, 전화 왔어.
누구한테 혜련이한테?
어.
나 도착했어.
어디야?
문 앞이야.
문, 문 앞이야? 아니야, 너 그러면은 십 초만 세고 들어와. 왜? 아, 아, 문.
아, 저 때 기분 완전 막 간질간질하잖아.
됐어, 됐어. 야, 근데 그, 잠깐만, 폭죽 어딨어?
폭죽이 없어. 저기
야, 폭죽, 야, 야, 폭죽 없어. 야, 그냥 쏘. 이, 야, 입으로 해, 입으로 해. 빵 해. 입으로 빵 해. 입으로 빵 하라고.
오셨대.
빨리 오셨다.
혜련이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야, 야, 이거 어떡해. 야, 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머, 온다.
근데 눈물이 날 것 같아.
아, 맞아. 아, 어떡해.
왜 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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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왜 울어?
야, 진짜 축하해.
아이고. 눈물 나네. 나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서.
야, 너 옛날 청청가방 메고 오면 어떡해. 지금 결혼식.
아니, 오늘 파티한다 그랬잖아. 이렇게 거지같이 하고 오면 어떡해.
꾸미고 온 거야.
왜 예쁘구만. 여행 갔다 왔어?
일단 놔.
배낭여행 갔다 왔어?
아니야. 그거 다 챙겨왔지?
야, 너 메, 메이크업은 하고 왔어야지.
아, 한 거야.
한 거야.
어? 한 거야.
어디 한 거야? 야, 일단 너 이제 청카바 벗어.
알았어. 빨간색이니까.
어.
어, 그래.
아니, 혜련아, 이거 포토 테이블도 있어.
네. 어, 아니.
이거 봤어, 이거?
아, 지금 아까 방금 봤어.
봤는데.
오빠한테 사진 받았어. 내가 달라 그래가지고.
진짜? 오빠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어, 어.
일 학년 때인가 보다.
아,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맞아, 맞아.
어.
저분은 누구시죠? 어.
그러니까 얼굴이 지금 많이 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 구나래예요.
아, 간단해.
구나래.
어.
야, 우리 이거 기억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두리, 하두리.
아들이.
하두리.
귀여워, 진짜. 야, 이거 다 어떻게 누가?
야, 심지어 여기 다 있어.
맞아.
우리 다 있어. 고등학교 때 몰래 고기 구워 먹었는데 걸려가지고.
학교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다니.
상상하시던데.
이야, 이거 학교에서 담배 핀 거보다 더 심한 얘기 아니야?
뭐라고요?
일진들도 삼겹살 안 구워 먹는데.
옛날, 옛날 일이에요. 옛날 일.
이거 뿌리고 했는데.
일단은 여기 파티 준비했으니까
네.
이름, 이름대로 앉아야 돼.
본인 자리에 앉으세요.
어머, 야, 너무 예쁘다. 야, 이거 너네 같이 꾸민 거야? 나래 다 한 거야?
같이 했지.
나는?
내가 여기 앉을게. 자, 이거 이게 손목에다가 이게 각자 좀 채우시면 될 것 같아.
나래가 또 이벤트 여왕이니까.
브라이덜 샤워하면 저거 꼭 하더라고요.
네. 세상에. 야, 어떡해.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사진을 먼저 한번 찍고 사진이 다야.
응, 응. 네.
그래, 그래, 맞아.
<laughs> 사진이 다야.
맞아. 그럼 나도.
사진이 다래.
그래, 그래.
왜냐면은 야, 카메라 빌려왔어.
어, 그래, 그래. 뭐가 또 있어?
나 진짜 아는 사람한테 부탁해갖고.
빌렸는데 찍을 수는 있어?
그 인테리어 하는 친구가 사진을 많이 찍으니까 잘 찍더라고.
아, 잘했네, 잘했네.
일단은 이쪽 손으로 이거 하나씩 다 들자.
알았어.
아, 좋아요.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근데?
원래 이렇게 숨죽여야 돼, 숨죽여야 돼.
틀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래야.
근데 너무 고요해가지고.
음악 좀 틀어줘. 너무 어색해.
숨죽여 촬영 왔어?
아까 울던 분 맞아요?
오, 잘 나왔다.
야, 완전 예뻐. 이리 와봐.
야.
잘 나왔다.
야,
야.
그 케이크 쪽으로 얼굴을 바짝 이렇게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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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예, 빨리 오세요. 너무 뜨거워요. 탈 것 같아요, 선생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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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저기 촛불 앞에 찍으니까 손이 탈 것 같더라고요.
됐다.
뜨거워라.
어, 야. 야, 운동된다, 이거.
잘 나왔지?
이게 제일 잘 나왔네.
그래, 딱 요거.
와. 뒤에 러브도 딱 찍혔고.
아, 야, 박나래 완전 잘 나왔어.
이게 제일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어.
다른 사람인데?
인생 사진 건졌다, 야.
그러니까 나는 행복했지. 아. 꼭 이런 사진 찍더라고요.
야, 너무 예뻐.
사실은 몇 장을 찍었는지 몰라.
어, 마실까?
우리 아까 찍은 거 있지? 그거 바로 뽑아가지고 포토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수 있어.
응. 아, 진짜?
이거, 이거 두 장만 뽑아봐. 이거, 이거, 이거 하나 할까?
어, 이것도 하나. 어, 어, 이거 하나 하자. 이거 하나 해보자. 예뻐도 약간.
야, 아, 잘 나왔다, 잘
아, 예뻐. 진짜.
잘 나왔다.
나왔다.
근데 우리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못생겨도 약간 호감형 얼굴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세상 기준의 미는 안 따랐지만
<laughs> 그럼 누구 기준이야?
엄마 아빠 기준에.
우리, 우리 넷 기준.
아니, 근데 예뻐도 약간 좀.
야, 잘 나왔다.
너무 예쁘다.
저렇게 사진 뽑는 게 좋아.
음, 바로 뽑아야 돼요.
근데 신날은 어떻게 입을 거야?
그냥 막 이렇게 드레스는 안 입을 것 같고 그냥 뭔가 원피스나 응, 응, 응.
응, 응. 원피스, 흰색 원피스를 좀 이렇게 하고 그냥.
응. 만약에 어.
근데 그렇게 이렇게 입고 가면 어떡하냐. 근데 그렇게 이렇게 입고 가면 어떡하냐.
어머, 웨딩드레스야?
어.
야, 이건 뭐야?
준비한 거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진짜 나 주는 거야?
네 선물.
나래가 만들었대.
에?
나래가 만들었대.
어, 이거 만들었다고?
만들었다고?
만들었어요.
야, 너무 예쁘다, 진짜.
너 주려고.
야, 나래야, 음.
예뻐?
아, 운다, 운다.
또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이번에 진짜 운다.
야, 저 들어줘, 저거. 서비야, 서비야 들어줘.
끝이요, 끝이요.
야, 나 어떡해, 진짜.
야, 저봐.
이게 비즈가 제대로 박혀가지고.
이게 비즈 내가 한 단 한 단 다 박은 거야. 손바느질로.
야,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야, 너무 우아하다.
너무 예쁘다.
물어봤더니 친구가 웨딩 촬영 이제 뭐 신부의 삼 대 요소인 스매를 전혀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 했더니 그냥 사진관 가서 사진 한 장만 찍을 거라고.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인데 더 예쁜 모습을 남겨주고 싶더라고요. 혜련아!
친구
친구 웨딩드레스 입은 거 보고 좀
대박. 대박. 진짜 예쁘다.
야, 너무 잘 먹고.
야, 너무 예뻐.
야, 너무 예쁘다.
야, 야 사이즈 어떻게 딱 맞지?
이거 그냥 저거 뭐야. 예쁘다. 그 위에다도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어, 사다 조심해.
아.
야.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자, 기다려봐.
저 친구 성향하고도 잘 맞는 것 같아, 드레스가.
네.
야, 진짜 너 신날 이건 어, 어떡해, 눈물이 날 것 같아 또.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응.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그만 울어.
울지 마. 사, 신부님 울지 마시고요.
진짜 너무 감, 너무 감동인 것 같아.
이모님, 이모님 울지 마시고. 이모님 울지 마시고.
이모님이라니. 진짜. 진짜. 아, 눈물 난다.
사실 보통 여자들은 드레스를 가지기가 힘들죠.
자.
특히 웨딩 드레스.
진짜 나래가 대박이야. 저런 사람 잘 없을 거야.
나 없죠.
왜 이렇게 울어? 갖고 신혼여행지에서 입었으면 좋겠어. 어, 뜯어봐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섹시.
신혼은 다 이런 거 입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야. 어!
뭐야?
펼쳐봐!
봐봐, 봐봐, 봐봐.
펼쳐봐! 펼쳐봐! 상상되는 거 아니야?
야, 어머머.
야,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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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입어?